업종공략 업앤다운, 오늘은 KTB투자증권 영업부 이성웅 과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자, 먼저 오늘 상승이 기대되는 업종부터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이성웅 과장이 찍은 상승 예상 업종은 증권주입니다. 2분기 깜짝 실적에 주목이라고 코멘트 해주셨습니다. 네, 증권주 실적 기대감이 상당히 큰 모양이네요.
예, 지금 속속 이제 뭐 대형 증권 회사를 중심으로 지금 2분기 실적이 지금 발표가 되고 있는 현재 상황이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
네.
우선 하나금융투자가 올해 2분기와 반기 실적, 그러니까 사상 최대치를 지금 현재 기록한 상황인데, 우선 2분기 영업이익이 1,470억으로 작년 대비해서 38% 이상 증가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다음에 KB증권 같은 경우에도 2분기 순이익이 62% 작년 대비해서 늘어난 수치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NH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도 2,305억으로 작년 대비해서 이 114% 이상 영업이익이 증가한, 당기순이익이 증가한 모습을 좀 보여주었는데, 뭐 이렇게 대형 그 증권사를 중심으로 2분기 실적 예상치보다 훨씬 뛰어넘는 실적을 발표하면서 역시 뭐 이번 그 2분기 때에 뭐 다른 업종들 중에서도 뭐 언택트 관련주들이 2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고 있는데, 역시 금융업종 안에서도 증권업종이 유독 눈에 띄는 실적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뭐 아시다시피 이제 뭐 그 증시가 가파르게 올라오면서 이 증권 쪽에서의 어떤 일평균 거래대금이나 여러 가지 봤을 때 크게 증가한 모습을 지금 보여주었는데, 우선 뭐 예탁결전이 그 내놨던 부분에 따르면은 우선 상반기 때 일평균 거래대금 봤을 때 작년에 반기보다도 무려 15% 이상 늘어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뭐 거래대금은 22조 이상으로 증가하면서 111.2%까지 증가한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역시 뭐 거래가 많게 되면은 이 증권사의 거래 수수료, 그러니까 브로커리 수수료가 크게 늘어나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뭐 해외 쪽 같은 경우에도 거래 대금이 크게 지금 늘어나면서 역시 뭐 글로벌 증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글로벌 증시의 그 상승이 우리나라 어떤 투자자들한테는 이 많은 어떤 거래 대금의 증가를 좀 유도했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 뭐 하지만은 지금 현재 봤을 때는 시청자분들께서 아시겠지만 여러 가지 뭐 위험 요소는 있습니다. 뭐 사모펀드와 그리고 뭐 DLS 여러 가지 연계 상품에 대한 우려스러운 사고가 많이 나와주면서 이거에 대한 증권회사들의 어떤 대책이나 여러 가지 뭐 비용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우려스러운 부분이 많은데, 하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이 글로벌 증시가 계속 반등하는 것보다도 이 어떤 금융 자산 쪽에서의 전체 어떤 그 국민의 금융 그 어떤 자산 쪽에서의 금융 자산 쪽으로의 비중이 점점 늘어나는 추세는 맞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여러 가지 증권업에서의 리스크보다도 이런 기본적인 본업에 대한 어떤 거시 지표가 지금 좋아지고 있는 상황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증권업에 대한 어떤 하반기 때 실적도 긍정적인 상황으로 가지 않을까 판단되고요. 지금 현재 뭐 그 어떤 동학개미 운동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현재 뭐 개인들의 추가적인 매수 예측, 그러니까 매수의 대기 자금, 그러니까 증권회사들의 예탁금 규모 같은 경우에도 45조 원으로 추정되고 있어서 추가적인 어떤 금융자산의 그 회전율이나 여러 가지 부분이 좋아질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주가가 많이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이 PBR로 봤을 때 이 증권업 전체적으로 0.7배 수준으로 1배를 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뭐 저평가 매력보다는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분명히 존재하지 않을까 판단이 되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뭐 사모펀드나 뭐 DLS에 대한 여러 가지 그 어떤 증권업에서의 비용에 대한 부분 같은 경우만 좀 체크만 잘 한다면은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증권업 안에서도 이 종목들을 잘 찾아낼 그런 확률이 좀 높지 않을까 좀 이렇게 보입니다.
네. 자, 올 상반기 이렇게 돌이켜보면 주식시장에 대한 관심이 진짜 그 어느 때보다 더 뜨거워졌다라는 것을 뭐 느낄 수 있는 그런 상반기였고, 그런 것들이 증권사로서는 실적 개선의 요인이 되고 또 이런 것이 주가에 어떻게 반영이 될지 지켜보는 것도 참 재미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좀 피해야 할 섹터, 하락이 예상되는 섹터를 찾아볼 텐데요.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자, 이성웅 과장이 찍은 하락 예상 섹터는 은행업종이군요. 네, 이제 경쟁 상대는 네이버라고 코멘트를 해주셨습니다. 자, 네이버가 이제 뭐 금융 쪽 이런 쪽에 더 발을 들여놓고 진출하면서 은행들도 더 긴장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그런 거죠.
네, 어제 이제 정부가 발표했죠. 뭐 디지털 금융 혁신 방향을 종합 혁신 방안에 대해서 좀 발표를 했는데, 뭐 골자는 그렇습니다. 뭐 네이버와 이 카카오 같은 이제 온라인 그런 그 기업들이 이 금융업에 그 전부터 진출 많이 했잖아요. 뭐 네이버 페이나 뭐 카카오페이 같은 여러 가지 그 어떤 결제 시스템에 외에 그런 그 카카오뱅크 같은 이 온라인 쪽에서 온라인 뱅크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활발하게 진출했었는데, 여기에 어떻게 보면 정부가 어떤 정책적으로 지원을 해주는 그런 상황이라고 좀 볼 수 있겠는데, 한마디로 이제 종합결제 시스템입니다. 이제 은행 이 인터넷으로 인해서 모든 금융에 대한 계좌를 한꺼번에 모아서 이체나 또 이런 부분을 할 수가 있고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또 좀 공과금이나 이런 부분도 손쉽게 이 온라인을 통해서 금융과 연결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라고 좀 볼 수 있겠는데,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대 수혜주가 네이버와 카카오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
하지만 이제 그 은행 업종에 대한 피해 부분도 지금 현재는 우려스러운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거에 대한 논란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은행 업종이 기존에 갖고 있었던 고유의 영역까지도 지금 네이버와 카카오가 침해할 수 있다라는 지금 우려스러운 얘기가 좀 나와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선 정부의 어떤 정책의 그 요구를 어떤 반기를 들 수 있겠지만은 지금 코로나로 겪어봤겠지만은 이제 비대면 뭐 금융 쪽 같은 경우에도 이제 비대면 쪽으로의 그 정책을 드라이브를 지금 걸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은행 쪽에서 역차별이라는 논란이 있긴 하지만 정부가 뭐 특별하게 어떤 대책을 내놓기는 분명히 좀 힘든 상황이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 뭐 그러기 때문에 이 어떤 종합 어제 나왔었던 이 디지털 종합금융 같은 경우에는 은행 업종들한테는 단기적인 어떤 이체 수수료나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이 네이버나 카카오 쪽으로의 어떤 이동이 그런 그 수익에 대한 이동 부분이 이동이 지금 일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 뭐 우선 예금이나 뭐 대출을 제한 모든 은행 서비스를 한꺼번에 한다는 부분에 있어서 추후에 봤을 땐 대출이나 이런 부분까지도 이런 종합금융 온라인으로 한꺼번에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은행업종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떨어지면서 역시 뭐 예대 마진이나 여러 부분에 있어서 뭐 좋아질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현재 봤을 때는 고객 그 예금이나 적금 부분에 있어서 그 수익이 낮기 때문에 고객에 대한 이탈 부분까지도 지금 그 고객 이탈 부분까지도 좀 우려스러운 상황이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 앞서서 증권주를 말씀드렸을 때 뭐 사모펀드나 DLS에 대한 어떤 사고에 대한 어떤 판매에 대한 비용 부분 같은 경우에도 은행 쪽에서도 일정 부분 지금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지금 은행 업종은 앞서 말씀드린 증권업종보다는 약간 호재가 좀 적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대표적인 금융업종인 증권업과 은행업을 비교한다면은 지금은 은행업종보다는 증권업종 쪽에 어떤 상승 모멘텀이 더 있지 않을까 좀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금융산업이 뭐 진화하면서 또 혁신에 혁신을 거듭하면서 정말 우리 소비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더 이용하기 편해진 것은 사실입니다. 뭐 네이버 페이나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를 이용해 보신 분들은 아마 당연히 공감하실 텐데, 그러면서 이 한정된 내수 시장 안에서 경쟁은 더 치열해지고 기존 은행들, 기존 은행사들은 더 좀 어려워진 상황에 맞닥뜨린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설명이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의 공략 종목을 좀 알아볼 텐데요. 어떤 종목을 갖고 오셨나요?
네, 더존비즈온이라는 종목을 갖고 왔는데요. 뭐 ERP, 그러니까 회계 시스템을 그 온라인 시스템 만드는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역시 뭐 코로나19 영향을 거의 받지 않을 것이라는 의견이 많았는데 역시 2분기 실적이 이 부분을 좀 증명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네.
우선 2분기 매출액이 732억으로 작년 대비해서 18% 이상 올라간 그 수치를 좀 보여주었고, 역시 ERP 매출 쪽에서의 괄목한 성장을 좀 기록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정부가 어떤 스마트 팩토리 지원 정책으로 이 standard ERP, 그러니까 어떤 ERP에 대한 어떤 온라인 쪽 그리고 어떤 정형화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정책적으로 지원한 부분이 이런 2분기 쪽에서의 ERP 매출의 상승을 이끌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뭐 추후에도 볼 수 있겠지만은 어떤 2, 3, 4분기 같은 경우에도 이 스마트 팩토리에 의한 ERP 회계 매출에 대한 그 수요는 뭐 기업과 뭐 개인을 통해서도 계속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지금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뭐 valuation이나 여러 가지 봤을 때도 지금 현재는 약간의 고평가 논란은 있긴 하지만 뭐 주가 수준 같은 경우에도 6월부터 거의 그 주가가 횡보하는 구간을 걸쳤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럴 때 2분기 실적 발표한 이후에 주가가 크게 지금 거래량이 나오지 않고 있긴 하지만 여러 가지 그 하반기 때 실적 기대감을 본다고 한다면은 상승 여력 이 정도 가격에서는 좀 단기적으로라도 매수를 해도 괜찮지 않을까 판단되고요. 지금 현재 가격 10만 5천 원을 지금 기록을 하고 있는데 목표가는 짧게 12만 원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손절가는 마이너스 10%에서 한 9만 원 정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상승이 기대되는 업종과 하락이 예상되는 업종, 같은 금융산업 안에서 증권주는 좀 더 기대해 볼 만하다. 하지만 은행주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말씀 참고하셔야겠고요. 그리고 오늘의 공략 종목으로 더존비즈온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저희가 전해드리는 투자 정보는 잘 활용하시고요. 투자에 대한 판단은 시청자 여러분의 몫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이성웅 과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